안녕하십니까, 한성부입니다. 9월 26일 금요경마 출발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이제 부산 9월의 마지막 주간입니다. 다음 주는 추석 10월 첫 주가 되겠고, 또 목, 금, 토 3일 경마가 지금 예고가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입니다. 다음 주는. 자, 오늘 부산은 다실바 기수가 없다는 것 외에는 뭐 특별한 기수 변동은 없고, 신인 기수 2명이 또 역시 서울처럼 데뷔를 하고 있는 점도 하나의 특징. 월말인 만큼 마방마다 상금 획득을 위한 강력한 승부수들을 준비한 것 같은데, 1경주부터 혼전도가 상당히 높아져 있는 이런 흐름입니다. 자, 신마의 잠재력하고 뛰던 마필들의 가능성하고 이제 대결 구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외곽에 10번, 11번 토암산 드래곤, 지난번에 1200에서 오는 4번 게이트, 그리고 첫 입상 선두권 따라가다가 중반까지 뒷심까지 좋았고 기록도 괜찮았습니다. 육군에서 이 정도면은 상당히 능력이 있는 마필로 인정을 해도 되겠고, 자, 다만 이제 지난번하고 달라진 게 두 가지가 있죠. 게이트가 11번으로 밀렸는데 1200이었으면은 11번 상관이 없겠지만 이번에 거리가 1000m로 줄었기 때문에 게이트가 외곽으로 밀린 만큼 어려운 싸움을 좀 해야 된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지금 전개상으로 보니까 얘가 일단 순발력은 가지고 있지만 선행까지 가기는 쉽진 않아요. 초반 타임을 갖고 있는 마필들이 안쪽에 뛰던 마필 중에서는 9번이 있죠. 자, 9번 같은 경우는 출발이 막히면서 아쉬움을 좀 남겼던 상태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2선 전개 그리고 종반까지 뒷심을 보여줬던 데뷔전. 전개가 따라주면 좀 더 뛸 수 있는 가능성을 분명히 갖고 있어서 9번하고 11번이 선두권. 자, 여기에 또 한 마리가 좀 가세할 가능성이 있는데 7번 로얄 크리스타라고 하는 마필이 또 초반 타임을 보여줄 수 있는 마필이라는 점에서 얘는 지금 1200을 두 차례 뛰고 1000m로 거리가 줄었죠. 얘는 거리가 늘어났고 외곽 밀리고, 거리가 줄고 외곽 밀리고, 얘는 거리가 줄고 안쪽으로 내려왔고. 자, 그래서 보여준 능력하고 조건이 지금 달라져 있다는 점에서 선두권 3두의 공방이 불가피한 상황. 자, 신마들의 가능성은 묘하게도 또 신마들이 순발력이 있는 마필들이에요. 4번마 20년 지기가 주행검사 때 선행력을 보여줬던 마필이고, 5번이나 6번 같은 경우에는 실전 능력은 알 수 없지만 순발력을 적어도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마필들이기 때문에 이 안쪽에 있는 요 신마 세 마리가 1000m 단거리의 코스 이점을 가지고 치고 나온다면은 뛰었던 마필들 외곽의 세 마리에게 분명히 영향을 줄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안쪽에 신마, 외곽에 뛰던 마필들 1000m 단거리에서 게이트 조건이 달라져 있어서 그 유불리에 따른 변동성이 불가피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번 경주는 인기마 11번을 너무 믿고 들어갈 상황은 아닌 것 같고, 신마 중에서 선입의 가능성을 갖고 있는 마필은 5번 정도가 실전 능력만 확인이 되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주행검사 기록도 굉장히 좋았죠. 자, 뛰던 마필 중에서는 직전보다 조건이 좀 좋아졌기 때문에 전개가 따라준다면 9번이 직전보다는 나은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잠재력 있는 이 두 마필과 전개 조건이 달라진 이 두 마필을 중심으로 신구 세력들을 어떻게 엮어내느냐, 이것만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경주는 오늘 첫 번째 초결정 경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4번마 그랑트리에게 인기가 집중이 되는 것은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것 같은데, 지난번에 2착에 어쨌든 성공을 했기 때문인데 이번에 조건이 좀 달라진 게 있죠. 거리가 1200m로 늘어났습니다. 자, 지난번에는 이 마필이 2선 전개, 사실상 선두 외곽 전개하면서 선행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번에 안쪽이니까 얼핏 유리해 보이기도 하는데 한 가지 직전에 기립하면서 출발이 조금 불안정했어요. 사실은 외곽이기 때문에 중반에 밀어붙이면서 선두권 가세가 가능했지만 단거리 안쪽에서 만약에 출발이 주춤해버리면은 다쳐버리면서 자기 페이스대로 뛰기가 어려워지는 상황이 나올 수가 있죠. 그래서 4번마 그랑트리는 발주가 관건, 발주에 따라서 극단적인 양상이 펼쳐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지금 나머지 마필들을 보시면은 아직 한두 차례밖에 안 뛰었기 때문에 능력이 다 드러나지를 않았죠. 직전에 3착했지만 14마신차의 거리차 있던 10번 서승훈이가 탔다고 해서 얼만큼 달라질지, 8번 같은 경우에는 진로가 막히면서 취입 아심을 남겼던 마필이고, 자, 7번 크리스탈 물결은 아직 미완의 마필인데 이번에는 김혜선 기수가 탔다는 점에서 지난주 극단적인 부진을 보였던 김혜선 기수가 이번 주에는 절치부심 좀 열심히 탈 것 같은데 선입권 전개 푼다면은 얘도 또 가능성이 열려있는 상태예요. 자, 그래서 사실상은 혼종구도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중에 한 마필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야 될 마필은 8번 보령의 신용이라고 하는 마필입니다.
자, 1200으로 거리가 늘어났죠. 지난번에 1000m에서 추입이 늦었고, 추입이 늦었던 이유가 진로가 막히면서 초반 전개를 풀지 못했던 상황 감안하시면은 늘어난 거리 그리고 지난번처럼 막히지 않는다면은 더 뛸 가능성을 분명히 갖고 있는 마필은 8번입니다. 자, 부산 3경주는 지난번에 같이 뛰었던 마필이 5마리가 지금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표시해 놓은 요 5마필들인데 그때 성적이 가장 좋았던 마필은 11번이에요. 2착을 했었고 반마신차로 얘한테 지면서 3착을 했던 마필이 3번입니다. 전개상으로 보면은 11번 같은 경우에는 중위권 외곽으로 추입도전에 나서서 극적으로 성공을 했고, 3번 같은 경우에는 4개월 휴양이 있던 상태에서 출발이 좀 좋지 않았죠. 다리를 벌리고 있다가 마필이 좀 타이밍을 놓쳤어요. 자, 그래서 선행을 못하고 선두 외곽 전개를 하다가 종반에 얘한테 잡힌 겁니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안쪽에 내려오고 서승훈 기수가 기승한 3번이 강력하게 선행을 노려볼 것이고, 11번은 뭐 각질대로 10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전개 나름이죠. 자, 지난번과 같은 다른 결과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4번 서부 캠블 같은 경우에는 종반에 진로가 막혔어요. 취입하다가 이 마필은 고전에 박재희가 탔을 때도 또 진로가 한번 막힙니다. 최근에 두 차례 모두 정상적인 주행이 어려운 상황에서 아쉬움을 남겼죠. 자, 그런데도 앞뒤가 비교적 꾸준하기 때문에 이번에 김혜선 기수의 기승 의미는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적극적인 선입 승부까지 노려볼 수 있다는 점에서 이 틈새에서 4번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외곽에 있는 10번 같은 경우에는 손경민이가 데뷔전입니다. 말이 아무리 좋아도 신인 기수라면은 불안한데 마필은 결정력이 좀 아직은 아닌 마필이고, 안쪽에 있는 마필 중에 8번 플라잉 아이스도 27전을 뛴 마필이니까 이 두 마필의 가능성은 일단 논외로 해도 될 것 같죠. 자, 그래서 재대결 구도 속에 요 세 마리의 3파전 구도가 기본입니다. 자, 이런 구도에서 딱 한 가지 변수는 있을 수 있는데 안쪽에 1번이 어떻게 나오느냐, 요것이 이제 변수가 될 것 같아요. 1600은 안 뛰어봤습니다만은 직전에 3개월 휴양 후 돌아와서 1400에서 달라진 모습이 나오기 시작을 했다는 점. 유광희 기수가 기승을 해서 기수 불안 요인은 있습니다만은 게이트 조건도 있고 초반도 있으니까 얘가 어떻게 뛰느냐에 따라서 3번에게도 영향을 줄 수 있을 것 같죠. 자, 그러면은 어떻게 엮어내야 될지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사경주 숨은 그림 찾기 들어갑니다. 인기마 일단 평가를 좀 해야 되겠죠. 1번마 프리덤 미라클. 지난번 1300에서 착지불량 11번 달고 다실바가 탔습니다만은 엉망이 됐어요. 그나마 또 직선에서 사양 악벽까지 나오고, 그 전에 우승을 했을 때도 다실바가 타긴 했는데 그때도 출발이 좋지 않았어요. 내측으로 기대는 악벽이죠. 그리고 직선에서 또 외측으로 사양하는 등 최근에 계속 악벽이 나오고 있습니다. 원래 데뷔 초기에 얘는 순발력이 있던 마필이에요. 그런데 최근에 와서 발주 문제가 생기면서 굉장히 위험한 상황을 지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 얘가 정상적인 발주가 이루어진다면은 할 말이 없죠. 그런데 또 정상적인 발주가 이루어지지 못할 수도 있고 그럴 경우에는 극단적인 상황이 될 수 있다는 것이 이번 경주가 가지고 있는 특징입니다. 숨은 선행마의 출현이 충분히 가능해 보이고 한 3마리, 4마리 정도의 후보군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그중에서 숨은 선행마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고, 일본의 성공 여부는 차치하더라도 선행 및 추위권에 도전할 수 있는 잠재마들이 너무 많아요. 부산 사경주는 그래서 무조건 배당 나올 가능성이 있다. 1번 꺾냐 마냐 요거만 과제로 남겨두겠습니다. 오경주는 불안전한 마필들 간의 혼전구도입니다. 능력의 안정성이 상당히 좀 떨어지고 결국은 이제 최근에 성적이 좋았던 마필들 중심으로 생각을 해볼 수밖에 없는데 3번 같은 경우에는 안쪽 게이트 이점 있죠. 빠른 선행이 아니고 뚜렷한 선행 강자가 없으니까 선행을 노려본다면은 유리할 수 있는 조건. 상대마로 볼 수 있는 마필이 6번인데 얘도 또 최근에 순발력이 나오면서 선행 타임을 보여주기 시작을 해서 지난번에 1600 거리종까지 마친 상태에서 이제 1800 재도전. 자, 그래서 3번하고 6번하고 불안정한 가운데 선두권을 노릴 거는 같은데 얘네 선행력이 그닥 빠른 선행이 아니고 느린 선행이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 안정적이질 않아요. 얼마인지 전개 바뀔 수 있죠. 자, 추위권 마필들을 보니까 8번이 대표주자인데 8번 역시도 기복이 있죠. 더군다나 1800m 안 뛰어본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뭔가 좀 미안해서 변수가 나올 것도 같은데 누가 변수다라고 딱 잘라서 안정짓기가 쉽지는 않아요. 사실은. 다만 이제 기수 기용을 보면은 4번 김혜선 기수의 역할, 11번 닥터 키리스 아직은 좀 약세라고 보는데 승군전에 1800이니까 이것도 좀 믿음이 안 가죠. 4번 김혜선 기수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 관심 가져보는 정도 아니면은 인기마 3파전 구도에서 끝날 겁니다.
자, 부산 육경주 사실상 혼정구도. 포지션별 대결 구도가 상당히 치열할 것 같습니다. 안쪽에 선행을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이 4번. 코스 2점 이번에 받았기 때문에 1400일에도 해볼 만한 싸움이 될 것이고, 6번마 프라임록도 우회성이 있죠. 지난번에 안쪽에서 선행 싸우고 오버페이스 하는 바람에 무너졌었는데 얘가 그간의 실패를 두 차례 하기는 했으나 초반에 냈던 순발력과 가속력이 상당히 좋아요. 이 가속력이 좋습니다. 만약에 박재희가 맘먹고 밀어붙이면은 4번을 넘어서 선행에 나설 가능성까지 있죠. 자, 지금 또 다른 인기마가 9번인데 서승우 말로가 탔을 때 지난번에 외곽 돌다가 아쉬움을 결국 남겼어요. 1400m 최근에 계속 3착 4착 결정력을 좀 못 내고 있는 상태에서 서승훈이가 타긴 했는데 1년간의 휴양 공백이 있었던 마필이라 돌아와서 어쨌든 두 차례 적응을 했다는 데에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얘도 이렇게 선행을 놓고 싸워야 되는 상황이에요. 세 마리가. 거리가 1400이라는 점에서 전개가 충돌할 가능성이 높죠. 선위권에는 2번 톱 오브 더 트리 같은 마필, 저용 마필이기 때문에 그런 전개 나름 1번도 아직은 여지가 남아있는 상태, 두 마필 정도가 선위권에 설 수 있다면 추위권에는 딱 한 마리가 대표성을 가집니다. 오늘 묘하게도 계속 이제 김혜선 기수를 제가 주목을 하고 있는데 침력이 있죠. 등속도 좋고 최근에 안정적인 침력은 7번이 가장 확실하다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5마리에서 승패가 나올 것이고 선행 변수 6번의 전개 변동성 이걸 살짝 염두에 두시고 추위권에서는 7번이 어떻게 역할을 하느냐에 관심을 두신다면 충분히 선행, 선입, 추위권까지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7경주 또 한번 숨은 그림 찾기 들어갑니다. 거리가 1400입니다. 최근에 침력 좋고 코리안 더비 콤마 1 출전을 했었던 6번 용비 태왕에게 인기가 아마도 집중이 될 겁니다. 최근에 기복은 없어요. 자기 능력은 10분 발휘하고 있고 다만 이제 다실바가 두 차례 타다가 이번에 다실바 기수 기승종주로 송경윤 기수가 기승하고 있다는 거 하나가 좀 달라져 있죠. 어쨌든 얘는 취입형 각지를 갖고 있고 선행마들이 몇 두가 있는데 거리 경험 없는 1번도 안쪽 게이트 2점을 갖고 있는 잠재 선행마, 얘는 근데 8개월 휴양 공백이 있고, 3번 원더풀 구름이 뒷심이 좀 약한 건 사실인데 1600 선행 가서 한번 들어온 적이 있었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농림부 장관배에서는 능력 미달입니다. 선행을 탈취하면서 오버페이스, 직전엔 선행을 못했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선행 가능성은 상당히 높죠. 1번이 걸리죠. 거리냐 마냐, 요거만 좀 고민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선의권에 설 수 있는 도전 세력들이 또 여러 두가 있습니다. 중속이 좋은 4번은 서승훈이가 지금 탔다는 점에서 적극적인 선입 승부수를 띄울 것이고, 2번하고 동반 출전한 7번도 못지않은 선입력을 갖고 있으니까 4번, 7번은 선입권 대결. 자, 여기에 박재희의 8번까지 가세를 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선입권도 충돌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 추입인데, 뭐 추입까지 가는 상황이 된다면은 2번이나 9번 같은 마필들의 회복 여부도 남아있죠. 자, 그래서 이래저래 경주는 혼전이 될 수밖에 없고, 포지션별 대결 구도에서 살아남느냐에 따라서 해당의 고저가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7경주 한번 해보죠. 경주, 8경주 이제 오늘 마지막 핫스팟. 오늘 전개가 충돌하고 포지션별 대결 구도가 많은데 오늘 마지막 경주도 그래요. 자, 2번은 안쪽 게이트 선행 선입이 다 가능한 마필이죠. 선행도 가봤고 선입도 해봤고 7개월 휴양후 돌아와서도 지난번에 선행 가서 아쉬운 3차이긴 하나 코차니까 자기 능력은 충분히 회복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부산의 1800은 코스 이점이 있습니다. 선행형 마필들에게는. 4번 같은 경우에는 서승훈이가 탄 것이 우선 또 눈에 띄고 있는데 1800을 한번 뛰어봤는데 그때 2착을 했어요. 사실상 선행이었고, 그 뒤에도 얘도 선두권에서 나름 심도 보여주는 동 선두권에서 계속 지구력 싸움을 해왔던 마필입니다. 이 두 마필이 냈던 기록을 보니까 비슷해요. 문제는 뭐냐면은 누가 더 세냐 이게 문제가 아니라 얘네 둘이 부딪힌다는 것이죠. 관계가 충돌하게 되면은 둘 중에 하나는 오버페이스를 할 수밖에 없고, 서로를 의식하다 보면은 경합이 벌어지는 가능성도 생기고, 어쨌든 안배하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2번, 4번의 저배당 가능성은 일단 없다라고 보고 있고, 선행을 얘들보다 빠르게 나갈 마필이 나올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어요. 사실은. 여기가 한 마리가 있는데 그거는 좀 현장 판단이 좀 필요할 것 같고, 자, 뒤에서 올라올 수 있는 마필들이 여러 두가 있습니다. 9번, 1번, 3번, 5번, 6번까지입니다. 이 후보군을 왜 이렇게 늘어놓냐면은 얘들의 추입력들이 다 비슷비슷하고 결국 이제 전개에 영향을 받는 추입마들이기 때문에 기수가 어떻게 타느냐, 전개가 어떻게 풀리느냐에 따라서 이 마필들의 운명은 달라질 겁니다. 능력보다는 수익평 같은 경우에는 기수 싸움이고 운용력 싸움이에요. 자, 그래서 후보군은 이 정도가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그 중에 가장 눈에 띄는 마필 하나 저 본다면은 거리에 대한 경험이 가장 많은 5번 서부비전이 좀 더 안정적으로 보이긴 하는데 이거는 뭐 현장에서 한번 판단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경주도 인기마 두 마리의 동반 입상보다는 수익권에서 누군가 사고를 좀 칠 것 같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감안해서 여러분들이 마번 마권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